본명 예슈화, 대만 국적으로 키는 백육십일 센티미터, 몸무게는 사십오 킬로그램, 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오인조 걸그룹 아이들의 막내 멤버로 이천 년 일월 육일생, 현재 스물두 살입니다. 엄한 집안에서 자라 밖보다 집에 있는 시간이 훨씬 많았다는 슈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만큼 티비를 많이 봤는데 특히 드라마 아내의 유혹을 즐겨봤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배우의 꿈을 키운 슈화는 화강예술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학생 때 케이팝이 유행하면서 친구들과 아이돌 춤을 따라추고 놀다가 가수에 흥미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샤이니와 현아를 좋아했으며 이를 통해 한국의 호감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어 큐브 엔터테인먼트 오디션까지 보게 됩니다. 슈화는 대만 공개 오디션에서 흰 티에 바지를 입고 민낯으로 현대무용을 추고 합격했다고 합니다. 매력적인 음색으로 팀 컬러 형성에 숨은 공신이라고도 불리는 슈화는 데뷔 초에 다른 외국인 멤버들보다 한국어 발음이 서툰 편이라 그룹 내에서 보컬 분량이 가장 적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향상된 노래 실력과 자연스러워진 발음을 보여줬으며 탈퇴한 서수진 님의 파트 대부분을 부르게 되기도 했죠. 이렇게 실력이 폭풍 성장한 슈화는 오인조로 활동을 시작한 I Never Die 앨범에서 이전의 노래들보다 눈에 띄게 비중이 증가하여 다른 멤버들과 비슷한 양의 파트를 불렀습니다. 또 이번 컴백 앨범인 I Love의 타이틀곡 누드에서는 메인 보컬인 미연, 민니를 제치고 소연에 이은 파트 분량 이 위를 차지하기도 했으며 수록곡에서도 다른 멤버들과 비슷한 수준의 파트를 분배받았습니다. 미연과 함께 아이들의 공식적인 외모를 담당하는 멤버 슈화. 슈화가 처음 큐브에 입사했을 때 큐브 직원들은 진짜 예쁜 애가 들어왔다 며 기뻐했다고 합니다. 단아하면서도 청초하고 청순한 외모 덕분에 첫사랑 조장녀, 만인의 첫 사랑녀라는 별명을 가지게 된 슈화. 네티즌들은 수려한 동양 미인의 정석이라는 평을 자주 하기도 합니다. 또 슈화의 실물을 본 사람들은 피부가 굉장히 좋고 하얘서 밀가루, 도화지 같다고 표현하기도 하죠. 얌전하고 차분한 인상을 주는 미모의 소유자이지만 사실 팀 내에서 가장 비그리고 엉뚱하며 사차원입니다. 팀 내에서 개그 캐릭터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도 하다는 슈화는 본인이 웃기려고 한 건 아니지만 워낙 성격이 사차원이고 엉뚱하다 보니 웃길 때가 많다고 합니다. 같은 그룹 멤버인 민니는 슈화 덕분에 사차원이라는 단어를 알게 되었으며 미연은 슈화를 삼십이 차원이라 칭하며 자신이 본 사람 중에 제일 엉뚱한 사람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슈화의 취미 및 특기로는 연기, 게임, 인터넷 쇼핑이 있습니다. 싱글즈 화보 인터뷰에서 사이코지만 괜찮아 의 고문영 역과 트와일라잇 같은 뱀파이어 연기를 해보고 싶다고 하기도 했던 슈화. 팀 내에서 우기와 함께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즐겨한다고 합니다. 다른 멤버들 말에 따르면 우기와 슈화가 같이 게임을 하면 방 안은 온통 총소리와 오더를 내리는 목소리로 가득하다고 하죠.
슈화는 직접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항상 저한테 왜 너는 화장도 안 하고 네일도 안 하고 염색도 안 해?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많이 꾸미지는 않지만 외출하기 전에 거울을 보고 머리도 빗고 깔끔하게 단장하고 나가요. 왜냐하면 이게 편하니까요. 남들이 보기엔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저는 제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이에요.
이렇듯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슈화는 자기 모습 그대로가 좋고 있는 모습 그대로가 좋아서 염색을 하지 않겠다는 소신을 지켜왔습니다. 브이앱에서 슈화 금발하면 예쁠 것 같아요 라는 댓글에 내 머리 건드리는 사람 주먹 먹어요 라고 대답하기도 했던 슈화. 실제로 톰보이 활동까지 한 번도 염색이나 탈색을 하지 않고 흑발을 유지해왔었죠. 그랬던 슈화가 이번 앨범 누드에서 금발로 탈색하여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내가 살면서 예슈아 금발을 보는 날이 오다니. 수수하게 예쁜 얼굴이라 생각했는데 금발을 보니 화려하게 예쁘다. 금발 외모 레전드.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좋아하는 음식은 초콜릿과 제육볶음, 싫어하는 음식은 타로와 달걀 노른자, 반숙, 딸기, 새우. 이러한 입맛을 가진 슈화는 컵라면을 특이하게 먹기로 유명합니다. 컵라면을 냄비에 넣어서 끓인 후 다시 컵라면 용기에 넣어서 먹는데 그 이유는 그렇게 먹는 게 더 맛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슈화는 어릴 때 물에 빠진 경험이 두 번이나 있다며 물 공포증이 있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 개인 브이앱에서는 강과 바다에 대한 공포증도 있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I am the Trend 뮤직비디오에서 멤버들이 수영장에서 노는 장면에 슈화는 없습니다. 브이라이브 도중 외모 관련 악플을 읽게 된 슈화는 미쳤냐며 기분 나쁘니까 나가라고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이에 팬들은 통쾌하고 시원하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슈화는 이런 악플을 보는 자신의 가족, 친구들의 마음이 아플 것 같다며 그러지 말라, 자신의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면 봐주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아마 자신보다도 멤버들과 가족이 상처를 받을까봐 많이 걱정한 것 같죠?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본 첫사랑. 슈화에게도 첫사랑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슈화의 첫사랑 주인공은 바로 자신에게 날아오는 공을 쳐준 남자아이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아직 슈화에게 그 남자의 연락처가 있다고. 눈싸움을 굉장히 잘한다고 알려진 슈화. 오늘도 배우다 오배우라는 예능에서 배우 김용건을 상대로 삼 분 동안 눈싸움을 하여 이긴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아는 형님, 취업 상담실에 출연하여 자신의 개인기를 눈싸움이라고 밝히며 세 명과 눈싸움을 연달아 해서 모두 이겨버리며 눈싸움 실력자를 입증한 슈화. 그 후 엠넷 티엠아이 뉴스쇼에 출연하여 티엠아이 챌린지에서 슈화는 눈싸움 고수의 찐 면모를 보여 출연진과 스태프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시작부터 기존 티엠아이 눈싸움 챌린지 일 위 비투비의 이민혁을 이겨보겠다는 강한 포부를 보이며 약 오 분 동안 눈을 감지 않아 티엠아이 눈싸움 챌린지 일 위를 쟁탈했습니다.